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기죄 고소장 작성과 관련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화면 오른쪽 상단에 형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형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을 여시면 위에서 네 번째 유기죄와 관련된 고소장 작성과 관련하여 확대된 법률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기죄의 범죄 구성 요건으로서 객관적 구성 요건은 행위의 주체에서 신분범, 즉 보호 의무자, 부조를 요하는 자를 법률상 계약상 의무 있는 자, 행위의 객체는 노유, 질병, 기타 사정으로 인하여 부조를 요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행위는 요부조자를 보호 없는 상태에 둠으로써 그 생명 신체의 위험을 가져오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주관적 구성 요건으로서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 유기죄에서의 행위자가 요부자에 대한 보호책임이 발생이 된 사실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이에 기한 부조 의무를 해태한다는 의식이 있음을 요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어야 합니다. 관할은 단독판사 관할로서 부조를 요하는 자를 보호할 법률상 또는 계약상 의무 있는 자가 유기할 때는 3년 이하의 징역, 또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에 대하여는 10년 이하의 징역, 1,500만 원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범죄로 인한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고 누구든지 범죄가 있다고 사료할 때는 고발할 수 있으며, 고소 고발은 서면 또는 구술로서 검사 또는 사법경찰에게 하고 있고, 위에 공소시효는 장기 10년 미만 또는 금고에 해당하는 범죄로서 7년이 되겠습니다. 고소는 제1심 판결 선고 전까지 취하할 수 있고, 유기죄 고소고발장의 제출은 유기죄로 고소고발하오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식의 기재를 하시면 되겠고, 범죄 사실은 형법 등 처벌법규에 해당하는 사실에 대하여 일시, 장소, 범행 방법, 결과 등 구체적으로 특정하여 기재하여야 하며, 고소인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 증거에 의해 사실로 인정된 내용을 기재하고, 고소 이유는 범행 경위, 정황, 동기, 사유 등 범죄 사실을 뒷받침한 내용을 간략 명료하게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고소고발장 제출 방법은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산업, 대형참사 6대 범죄와 경찰 공무원 범죄에 대한 검찰의 고소장을 제출하고, 그 위의 사건은 경찰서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유기죄와 관련된 중요 판례를 읽어보시도록 하고, 고소장에 유기죄 성명, 주소, 직업, 전화, 이메일, 고소인과 피고소인 성명, 주소, 직업, 전화, 이메일 기재하신 후 범죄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재를 하고 그 고소 이유를 기재한 후에 증거자료, 인적 증거와 증거 서류 또는 증거물을 첨부하여 관할 검찰청이나 경찰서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기죄 고소장 작성과 관련하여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이 있으시면 솔로몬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 무료법률 상담 코너나 유튜브 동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